한 번만 더 하자, 샤코.
보여줄까?
마술 하나 보여줄까?
전진 전진. 내가 보인다고? 지금은 어때?
룬은 이렇게 들어주도록 할게요. 점화 점멸 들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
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
한번 해봐야겠다. 아싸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샤코 장점. 이렇게 하면 무빙하는 것처럼 보여서 맞추기 힘듦.
뭔 개소리야!
춤출 때. 허, 이야, 이야, 이야. <laughs> 벽 안에다 하면 들어간다고요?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이야, 안 보인다! <laughs> 아, 웃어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아파요. 이 개자식아, 피해 맛을 봐라. 내가 이겼다. 한 대 더. 응, 게이득? <laughs> 한 대 더? 응, 맞았고, 아프겠고? 뭐, 오야, 꽤 아프다, 너도. 안되겠다, 안되겠다. 죄송한데요. 나이스. 응? 응? 안돼. 안돼. 어야, 씨. 막아주고, 막아주고. 맛있겠다. 오케이. 나이스. 나이스. 막 싸우는 거야. 야. 안돼! 안돼! 가능? 불가능이겠다. 나이스. 이걸 잡채워더님이 Q 맞고 삭제. 평타하네. 되게 게임 그지같이 하네, 빅토르. 응? 아싸. 아, 저거 다 맞고 있어. 아, 진짜.
No, God!
아, 유성하니까 갑자기 게임 재미없어졌어. 이샤코 안 해. 응, 재미없어. 아싸.
Oh no.
응? 응?
아.
Nope.
아. 안 돼. 응, 잘 가. 아우!
넌 못 지나간다.
오, nice. <laughs> Nice. <laughs> 이겼다.
Surprise, motherfucker.
뭐야? Nice! <laughs> 뭐야, 집 가려고 했는데. <laughs> 이 물리 피해야? 씨발! 안 돼! 안 돼, 이 병신 챔피언. 아까 내 효율이 쓰레기라니. 이건 병신 챔피언이야.
네.
아니, 아프다. 맛있다. <laughs> 그만 좀 괴롭혀라. 잘하는데, 나?
뭔?
설치해놓고. 올. 가라. 뭘 것 같은데. <laughs> 가라. <laughs> 이거 드실? 카직스 개빡치겠다. 샷, 샷.
아, 안 돼!
<laughs> 어?
Oh no.
오, 딜 보소. 뭔가 많이 넣었다. <laughs> 너무 슬프겠다. <laughs> 나 잘했지. 또 내 거 이거.
목표를 포착했다.
어?
오. 아! 아! 평타 한 대만 때렸으면 됐는데! 아, 포션 또 안 먹었어. 아, 짜증나. 아이, 뭐야, 얘. 이런 거 같어. <laughs> 기동신 같네. 아, 내가 맛있게 먹을게. 쪽팔 빡치겠다. 이한데? 오케이. 야. <laughs> 야, 따라갈 거야, 이 자식아. 끝까지 따라간다. 끝까지 따라간다. 어? <laughs> 아, 저기요! <laughs> 저기요! 저기요! 내가 다 만들어 놓은 건데. 바론 한번 싸워보실? 제가 박스 작업 좀 하고 올게요. 블루 먹어야겠다. 에이. 응? 너?
Oh no.
얏, 얏, 얏. <laughs> 불쌍해. 그들은 숨을 쉴 수 없다. <laughs> 아, 씨, 아깝다. 인천까지 왔을 텐데. <laughs> 바로 먹었네. <laughs> 내가 뻘짓거리 하는 동안. 개재미, 존나 애매하게 재밌다. 재밌을 땐 재밌고 재미없을 땐 재미없고. 아, 그냥 궁 써놔야겠다. 빨리 먹게, 귀찮으니까. 나이스. 아, 서렌. 샤코 노잼. 포션 먹어야지.
<laughs> 와, 네.